이럴 때도. 그래도 우리는 테이블이 많으니까 그나마 그래서 테이블 30개인데 저는 18개인가 봐.
진짜 많더라고.
눈에 벌써 3개인데, 여기는.
아, 우리 지영이가 없나?
응?
유튜브. 우리 형님. 우리 구미 형님. 나중에 가게 한 빼줄게. <clears throat> 이거 구미. 구미야 왔다, 구미. 구미라고 이야기했잖아. 이쪽에다 주차해달라고 되나? 맞죠? 잘 자. 어?
응. 응, 왜 할래?
<laughs> 왜 저러면 공사로 가잖아.
아, 피곤하네, 진짜.
<laughs>
아, 피곤한 스타일이다, 진짜.
아니, 잘했어.
아, 어제 상가집 갔다 피곤 죽겠네.
내 형수한테 갔다 왔다. 응.
어딘데, 안 보이는데.
야, 우리 집 이거.
유튜브.
유튜브 하는 동생.
음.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좋아, 오빠 찾아왔어?
아, 예. 밥 먹었습니다. 밥 먹었어. <coughs> 맞다. 인형이 굴러다녔다, 굴러다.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별 말씀을. 똑같이 왔다 갔다 하는데. 괜찮아요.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
우리 이제 일찍 끝난다.
지금 넘어가고 있다.
아, 가게로 올 거지?
아, 가야 왔다.
아, 나야 그러면 집에 갔다가 올게.
그래라.
좀 씻고 올게, 오더라도. 아, 갔다 와서 급하게 일을 해보니까 내가 오늘 삼겹살이나 안 봐라.
그래요. 알겠어요. 내일 무슨 몇 시간 가노?
내일요? 점심 밥 먹고 가야죠. 올라가야죠. 다 키우는 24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가요? 구미에 왔어요. 구미. 어디 가는 게 아니고 구미 밥 먹으러 와요.
잘 가고 있는 거 맞죠?
예.
<laughs> 다 모른대.
쭉 올라갑시다. 오른쪽.
아, 요즘 트레일러는 아침에 해갖고 오후에 일 끝나지. 지금은 놀아야지. 퇴근해야죠. 차는 뭐 타냐고요? 차는 코란도 타요, 코란도. 싸구리, 싸구리. 예. 얼마 하도 안 해.
여기 어디고?
예?
잠시 후 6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야, 니 꽃게로 왔네.
예?
너무 멀리 온 거야, 이거.
형님 가라며요.
야, 꽃게로가 뭐야, 너.
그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
너무 멀리 왔다.
아, 형님 왜, 아, 내 모른다고. 그럼 주소를 찍어주든가.
약 500m
아,
아, 촌놈 진짜.
60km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길을 모른다고 이야기해줘. 다 까다 먹었다고. 아까는 저기서 빠져서야 되네.
그래, 왜노?
아, 네, 진짜.
아, 나 눈 감고 있었는데.
아까 그 형 눈 감을 때 그쪽에서 빠졌어야 되네.
어.
장수 중론도로 타보면 안 되나?
일단, 어디까지 갔다가 돌아가자.
어디까지 갔다 와요?
어깨까지 갔다가.
오케이까지 갔다 와야 돼요.
그렇지.
잠시 후
붙였습니다.
골치 아프다, 골치 아프다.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고.
차 한 명 있었으면 혼났대. 욕 존나 들고. 오케이, 바람 쐬하고 가네. 한참 가야 되더라, 오케이.
더 왔다?
유턴 해야 돼요?
음.
그럼,
어깨에서 이제 주변으로 가면 되지, 바로.
나게 해줘요, 나게. 모른다니까. 모르는데.
약 500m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역시 남자는 BMW 타야 된다고요. 돈이 없네, BMW 탈 돈이. 유튜브 하면서 무슨 BMW 타겠어요. 돈이 없는데.
아무 차 팔아가 BMW 사가.
<laughs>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 차 2억짜리 팔아가
뭐, 아무 차 팔라고 뭐 하라고요?
BMW 사.
BMW 사라고. 아,
인생 뭐 있나?
그러면 뭐 어떻게 돈은 모르고
자, 우회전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쪽으로 붙더라고요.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거는 뭐 어떻게 하라고? 일은 어떻게 하라고?
다른 차 타면 되지.
다시 또 차라고?
다른 차 타면 되지.
돈 좀 어디서 사지?
껴서버려 하면 되지.
아, 기사 타라고?
그래.
기사 타라고 돈 어떻게 벌어? 돈 언제 벌어? 여기만 좋은 회사는 없는데.
우회전하고 쭉 가는 거지.
아, 외전에서 쭉 가면 되지.
일단 다 쭉 가자.
아, 알겠어. 아까 처음부터 여기 가르쳐 주고 좀,
이래 길치가.
아니, 가르쳐 주고 좀 자든가.
아,
아, 내 처음에 모른다잖아.
잠깐만에.
<laughs>
너무 기사가, 씨, 그래 길치가 되네.
아니, 여기, 이쪽에는 한 번도 안 와봤어. 네, 저까지는 가봤어.
그러면 신문사 그냥 아파트 말이야.
그 석적 있잖아요. 그까지는 가봤어. 근데 딴 데는 안 가봤어. 난 BMW 안 좋던데. 난 BMW 안 좋아.
없어져 못하지, 뭐, 씨발, 이게 뭐 하잖아.
그냥 저도 안 탈 것 같아, BMW.
아, 지랄하네.
<laughs>
까고 있네, 또.
나는
없어.
9, 9, 9 이런 거. 형차는 어땠어?
집에 세워놨다, 어저께. 선수 타러 지금 성가책 갔다가.
아, 형사 같이?
어. 아니, 밤에 갔다가.
아,
목요일 올라왔다.
아, 동락공원 있는 데네.
아, 이거 뭐 청소라고 니? 뭐 동작공원이.
저 밑에 가면 동락공원 아니에요?
아, 지랄한다.
그거는 이거 뭐지, 어딘데?
그 오케이, 이거. 이거 뭐 동작공원이고.
오케이는 나 한 번도 안 해봤다니까.
동락공원, 공단인 데가 동락공원이고.
아, 영민아 어서 온나. 어, 이런 길도 있었어? <laughs> 나 이런 길 처음 와보는 거.
지랄.
완전히 방금 걷는데, 아, 이거 아니다. 길이 다 비슷비슷하네.
이 꿈에 살 때 한 번도 안 와봤노, 그래.
구미 살 때 옥계가 있었어요. 내 있을 때 없었지.
어이구, 지랄한데.
내 없을 때 옥계까지
야, 이 동네 생긴 지가 뭐, 내 꿈이 처음 올 때 20년 전도 있었는데, 그죠?
나 옥계는 안 와봤지. 옥계는 그게 다니지도 않았지. 금오공대 있잖아, 금오공대.
응.
그게 옥계로 갔잖아요.
그거는 그 먹는 게 아니가 조금 더 가다가 빠지면 먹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밖에 몰라. 그래, 그것밖에 몰라. 항상동, 그 다음에 인동, 진평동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사람이 다녀봐야 길을.
야, 어디서, 그래가 구미 10년 살을 쌌다 소리 하지 마라.
아, 그래야 되겠어요. <laughs>
막 팔려가지고. 아까 죽은 거 모르고.
어, 그래야 되겠어. 아, 인동은 알지.
인동은 안 와.
아, 인동, 그래, 인동, 항상동은 다 알지.
눈앞에 집중도 아이가. 그래서 구미 10년 살다 소리
그러니까 이제 길이, 여기가 길이 너무 많이 났어. 지금 아까 저기 저쪽에도 그렇고, 해안도로도 많이 나고. 내 화물차 하면서도 몇 번 내려왔거든.
와. 응.
발 싣고. 한 네다섯 번 왔는데, 모르겠네, 길을.
약 500m 50km 단속 구간입니다.
형은 내보다 더 오래 살았잖아.
응.
형은 반을 여기서 다 살았지. 나이의 반을.
제2의 고향이었어.
그러니까.
부산 가봐야 안 논다.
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영도. 아, 영도 억수로 그 이상 고기 한 게 생겼더만. 어?
다리 동그랗동그랗 올라오는 거, 겁난데.
롤러코스터 봐.
그?
아, 그때 길 잘못 들어갖고 한번 탔어, 그거.
여자분들 초짜 타고 가다가 차 세운다, 이거.
응. 안, 난 그런 모르는, 그거 한번,
뭐 운전 못 해가지고. 그래가 뒤에 사람이 <laughs> 내려갖고 대신 운전해준 거.
그래, 그 롤러코스터 보니까, 와, 운전 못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 내릴 것 같더라.
어? 내린다, 이거.
어.
특히 여성분들은
옆으로 그거 돼 놓으니까 갈라지지.
직진. 돌면서 물에 빠지는 것 같거든.
어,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더라. 물에 빠진 게 아니고 완전 내리 꽂겠던데.
그래.
술 처먹고 가다가는.
지금 생방송 진행하고 있는 거야.
응.
그럼 우리 말한 거 좀 다 들리네.
다 들리죠. 응.
편집도 안 했네.
들려도 몰라요, 형님 누군지. 목소리는 다 들려. 어, 현준아 어서 온나. 응. 어, 그래. 어, 반갑다. 오늘 우리 방 사람들 하나도 안 들어오고, 너무 방 사람들 다 들어오네. 아, 설아 어서 온나. 어, 어메, 아빠. 그래. 그래, 선아야 어서 온나. 어. 그래. 그래, 선아 사랑해. 어.
어, 어, 뭐가 나갔다고? 얼마 나갔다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얼마 나갔는데? 뭐가 물값이, 에, 넘지.
그래, 선아야. 어.
어, 그래. 그래, 보고 화요일쯤 돼갖고, 뭐, 한번 주면 된다. 어, 안 되면 뭐, 첫날 뭐 주든지. 내 마음도 좀 난다. 음, 뭐, 밀레 더 갑니다. 예, 알았어요. 가게에서 먹자. 술을 먹을 때면은, 걸어오고, 택시 타고 오고, 술 안 먹을 때면 차 타고 오고, 민석이 차는 우리 가게 세워놨다가 내일 주면 되고, 알아서 하시오.
직진, 직진.
아, 또 오늘 헤매 또 가보냈네. 이거 진평동이에요?
이거 이제 인동이지.
그러니까 조금 더 가면 진평동이죠.
어,
좋아요는 뭐 9개 있는데 사람은 3명밖에 없네. 아이씨, 망했네.
유튜브 망한 거 아이가?
예?
유튜브 이제 망한 거 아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뭐 회원도 뭐 얼마 안 되는데, 아, 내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뭐 그거 하는 것도 아닌데.
망하는 장면인데.
형님이 보면서 좋아요를 안 눌러줘서 그래요.
나는 볼지도 모른다.
좋아요를 눌러줘야 여기 이제
안 좋은데 어디 좋아요 누리노?
<laughs> 그래도 좋아요 눌러야지, 형님.
됐거든.
아따 참.
좋아요, 좋아요, 좋아 누리지. 뭐, 좋단데.
이거 오늘 그럼 이거 켜고 방송할까요?
좋단데, 뭐.
가게에서.
됐다.
어? 그니까
손 다 빠졌는데, 뭐, 가만있어 봐.
그럼 우리끼리 찍는 거지. 여기 지금 사람이 없어도 여기 천장에는 사람이 억수로 많아. 전국에 다 있어. 그러니까 형님 만약에 가게를 이리 구매한다면 사람들이 이제 들어온단 말이야. 아, 이 고기 진짜 맛있겠네. 이러면서 들어온다고. 뭔가 이해갑니까?
예, 이해갑니다.
그러니까 해야 돼. 방송 해야 되겠죠.
조절하세요.
아, 진짜 해야 돼. 그래야 공부가 돼. 안 그래도 장사 잘 되는데 여기 사는 사람 많거든. 운동 사는 사람들. 예, 지금 가는 데가 진평동, 뭐, 이름 뭐예요?
아이고, 참.
아까 이름 말았는데.
진짜. 방학이 그래, 무슨 한다 치라고.
진평동,
구석지 돌판한우.
구석지 돌판요. 구석지 돌판. 예.
돌판한우.
한우 거기 가거든요. 한번 봐봐요. 와, 진짜 원가 절감 진짜 좋아요. 싸고, 예. 진짜 고기도 맛있고, 많이 싸요. 전부 다, 사곡에도 하나 있고, 진평동에도 하나 있어요.
50km 단속.
사곡은, 사곡 여기 있는데 조금만 밑에 내려가면 있어요. 진평동은 먹자 골목 안에 있고. 이 아저씨 좌회전을 왜 여기서 하나?
아니다, 좀 찌찌.
이 아저씨 왜 좌회전 하냐고. 뭔데 이거?
내 아저씨, 오지마겠지.
골치 아프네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나 저는, 나도, 나 딱 빼면 마지막에.
뭐냐 이거.
저거 운전하고.
그래가 사고 난다, 이거.
막에서, 막에서. 김
김내서.
약 500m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무슨 50m 이러면 안 돼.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깜깜.
똑같아서 붙어서. 저 흰차 들어가자, 또 똑같이.
기차 들어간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얘가 목적 공이네. 사찰 데가 있나?
가, 30,
저 아저씨 라이터를 끄고.
자, 이제. 그래서 때가 없지 싶다. 하고 저도
경찰서 없다고.
지금 시간은 5시
우와, 사람 많네. 이거 딱 타이밍에 한 대 딱 나가면 딱 좋은 건데.
지금 8시 10분이다, 보니. 저 나간다.
와서 나가는 거야?
저 나간다. 비싼 거 캐고. 안 나가.
에라, 나는,
장난치네.
그게 못 되지. 주차장 안에만 들어가야 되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저 새끼 숨은 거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 또 일어나가지고, 또 일어나가지고, 한번 돌아보자.
요요, 네, 갖고.
조세 뭐, 좀, 카메라 찍겠네, 이거. 이거 몇 번 찍겠다. 이거 보겠다.
밑으로.
이제 딱 무서워. 자, 딱 잡혔다.
아, 여기요.
됐습니다.
조금 이따 방송 다시 켤게요. 그래서 조금 이따 다시 켤게요.